로마서 십삼 장 십사 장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십삼 장입니다. 어, 어제 십이 장부터 우리가 계속, 어, 어제 십이 장부터 우리가 읽게 되는 이 내용은, 어, 복음을 가진 사람들, 그러니까 성도들의 마땅히 해야 할 삶의 모습, 실천편을 읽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 이것이 영적 예배다. 어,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어, 또 형제를 사랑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뭐 이런 말씀을 어제 나눴고요. 십삼 장은 이제, 어, 그, 그 실천편에 좀 더, 어, 다음 내용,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정치 제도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권세를 대하는 태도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거는 뭐, 어, 국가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우리 직장의 문제 있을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같이 한번 볼까요? 십삼 장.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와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래서 어, 정치제도 어떤, 어, 조직이든 그곳에서, 어, 위에 리더십에게, 어, 하나님께 세우신, 어, 리더십에게 순종하고, 어, 그 권세를 따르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리더십을 세웠다 하는 것을 인정하고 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서 좀 민감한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어, 그럼 위에 리더십이 정말 잘못하고 있을 때도 그래야 되는가? 사실 오늘 이것을 그대로 적용하기 오늘 정치 권세들이 마음에 안 들 때가 많죠.
어, 그러면 바울의 시대로 돌아가 보면 어떨, 어떨까요? 더 심각합니다. 아, 죽이는데요. 어, 핍박하고 박해하고 죽이잖아요. 그럴 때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럴 때도 그 권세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신앙적인 부분이 건드려질 때는 다릅니다. 어, 우상 앞에 절을 하게 하는 것, 우리의 신앙을 빼앗을 때는 다른 거죠. 그러면 항거하는 겁니다. 신앙에 대해서는 항거하는데 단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거하면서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어, 일제시대 때 그 신사참배에 대해서 거부할 때도 그랬습니다. 그럴 때도 우리는 신앙의 부분에 있었기 때문에 거부한 것입니다. 아, 다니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니엘은 바벨론에 포로 잡혀갖고 그 바벨론에서 어, 그 신앙, 신앙생활에 문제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거부합니다. 그리고 또 페르시아까지 이어가는데 그런 신앙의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될 때는 거부하죠. 어, 기도하는 부분을 맡길 땐 거부합니다. 그러나 그 외에는 그 권세를 인정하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사회에 우리가 적응해가고 그 사회에 부르신 리더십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팔 절 보십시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 우리가 율법을 완성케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이다라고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로마서 팔 장에서 율법을 이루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없고 오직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하신다 그랬죠. 육신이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그것을 하나님께서 하시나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율법을 완성하는 것인데 이 율법을 완성하시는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냐? 사랑의 삶입니다. 온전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때 율법이 완성되지요.
어, 그런 모습이 바로 뭐냐면 빛의 갑옷을 입고 사는 것입니다. 밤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낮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 삶, 그, 그 삶의 가장 명확한 표현은 사랑하는 삶입니다. 십사 장은 바로 그 사랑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아, 신앙, 어, 신앙의 공동체 안에 보면 아, 신앙의 모습들이 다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좀 율법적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신비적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아, 좀 더 진리 안에서 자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좀 진리 안에서 자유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율법에 좀 매여 있는 사람을 보면서 뭐 비판적이 될 때가 많습니다. 아유, 아직도 복음 안에 있으면서 저, 저렇게 비, 저 율법 안에 매여 있냐라고 비판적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보죠. 그 율법에 매인 사람을. 그런 사람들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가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받다라고 하는 헬라어를 좀 더 명확하게 어, 영, 이, 그 설명하면 영접하여라, 받아들여라, 데리고 함께 가라, 그런 뜻입니다. 어, 믿음이 연약한 사람, 우리하고 신앙 색깔이 좀 다른 사람들을 잘 받아들여서 함께 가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습니다. 먹는 문제, 이 우상 앞에 제물로 드렸던 고기를 먹느냐 안 먹느냐 문제. 그래서 아예 그 고기를 안 먹기 위해서 나는 고기를 안 먹고 나는 야채만 먹겠다 하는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그 야채만 먹겠다는 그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인 겁니다. 믿음이 어, 성숙한 사람은 뭐, 뭐 우상 앞에 제물로 드렸던 고기면 어때? 어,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신 고기인데 어, 내가 그것을 의미를 두지 않으면 상관없어. 그러고 고기를 막 먹는 거죠. 이게 훨씬 진리 안에 자유한 것이죠. 근데 그러한 먹는 자나 먹지 않는 자가 서로 업신여기지 말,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먹는 자는 교만해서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길 가능성이 높죠. 자기는 진리 안에서 자유로우니까요. 근데 먹지 않는 자는 또 먹는 자를 어떻게 하죠? 비판할 가능성이 높죠. 자기는 억지로 참고 있거든요. 자기는 어, 먹고 싶은데 참는 거예요. 근데 저 사람은 그렇게 안 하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비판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어, 서로 업신여기고 비판하지 말라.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다. 어, 서로를 받으셨다 하는 겁니다. 어, 사 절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러니까 지금 성도들의 서로 다른 모습들이 서로 비판하거나 업신여길 대, 어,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감히 너희들이 지금 남의 하인을 함부로 비판하느냐? 어, 이, 이 성도들은 누구냐? 내 하인이라는 거예요. 주님의 하인. 그러니까 넘어지거나 또 넘어진 것 세우는 것, 그 누구의 권능에게 있냐? 그 주께 있다. 그 주인에게 있는 거다. 오늘 이 성도들의 연약한 모습이 보이냐? 이 성도들이 뭐 타락한 모습이 보이냐? 너희들 비판하거나 업신여길 것이 아니다. 내가 세워갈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냥 너희는 그냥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주고 살아라 하는 겁니다. 오 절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여기서 날을 중히 여기고 뭐 같게 여긴다. 이건 뭐냐면 절기입니다. 어, 유, 유, 그 유대인들은 또 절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 절기에 대한 그런 생각들, 안식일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이방인들은 이제 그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주일만 지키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 나를 중히 여기는 자와 어, 나를 뭐 중히 여기지 않는 자, 이 갈등도 있는 거죠. 교회 안에. 지금 로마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갈등이 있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칠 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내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러니까 우리 서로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지 우리가 서로를 심판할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그런 삶 아니냐. 우리는 그렇게 함께 가는 동지다. 우리가 서로 비판하거나 업신여기는 존재가 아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십삼 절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어, 서로 업신여기나 어, 비판하지 말고 서로 혹시 부딪히거나 갈등될 만한 상황들이 서로 가, 있지 않도록 미리 서로 주의하라. 그러니까 나는 뭐 고기 막 먹어도 된다 라는 사람이 어, 굳이 고기 안 먹는 사람 앞에서 그걸 막 먹으면서 어, 자랑할 거 뭐 있냐. 그 사람 어, 보는 앞에서는 고기 먹는 걸 좀 자제할 필요도 있지 않느냐. 또 야채만 먹는 사람이 또 고기 먹는 사람 앞에서 어, 고기 먹는 것에서 막 비판하고 소리 지르고 그럴 필요 있냐. 아, 그럴 필요 없지 않냐. 그건 서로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주의하라는 겁니다. 십사 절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뭐 먹느냐 안 먹느냐, 뭐 절기를 지키나 안 지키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율법 얘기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율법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은 율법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뭐 종교적인 행위를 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교적인 형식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있지 않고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의와 평강과 희락은 형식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본질이에요. 의, 의로운 것, 죄가 아닌 것, 평강, 평화로운 것, 불안함이 아닌 것, 희락, 슬픔이 아닌 것, 기쁨이 넘치는 것. 그러니까 선하고 평화롭고 기쁨이 가득한 것, 이것이 성령 안에서 이루어질 때 이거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종교적 형식이 아니에요. 종교적 형식을 딱딱하게 다 갖추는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곳이 아닙니다. 어, 거대한 어, 교회 건물을 세워놓고 굉장히 종교적인 음악을 연주하고 그곳에서 굉장히 엄숙하게 어, 예배를 드리는 그 자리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율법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어, 로마 가톨릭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형식주의에 자꾸 빠지지 않아야 됩니다. 또 형식주의에 있는 사람을 또 너무 또 비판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받되 우리의 초점은 어디냐? 사랑에 있는 거죠. 그 신앙의 본질에 있는 겁니다. 십팔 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 섬기는 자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냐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모습이어야 되고, 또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쁨이 되고 사람에게는 칭찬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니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행하는 것, 먹든지 마시든지 다 믿음 안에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 이걸 꺼리껴 하면서도 어, 먹는 것, 그건 죄인 거죠. 꺼리낌 없이 먹는 것, 어, 믿음 안에서 자유한 것, 그건 죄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자제하고 안 먹어주는 것도 그게 아름다운 것이다. 신앙 공동체 가운데 그 아름다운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 뭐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율법의 완성에 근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형제를 사랑함으로 우리의 율법을 완성하는 우리의 삶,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사는 삶, 그리스도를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서로가 칭찬받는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